자, 상위 일 퍼센트 세트 삼 마지막 문제, 열 번째 문제입니다. 증명 문제네요. 자, 봅시다. A, B가 자연수일 때 연산 동그라미를 우리가 이렇게 정의하기로 했다. 그리고 뭐 가우스 X에 대한 뭐 정보가 주어졌죠. 그쵸? 그래서 일 번. 과연 이 녀석이면 A가 오의 배수임을 증명해라. 자, 일단은요, 제가 이거이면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여기는 그대로 한번 대입을 해볼게요. 대입을 해보면 A 마이너스 오 오분의 A 이렇게 됩니다. 근데 여러분 잘 보시면 얘는요, 결국 가우스 기호잖아요. 결국, 결국 얘는 뭐냐면 정수로 나옵니다. 결국 정수기 때문에, 자, 이게 는 영이었으니까 정리해보면 결국 A는 오에 이런 식으로 표기된다는 거고, 결국 얘가 뭘 의미한다? 오의 배수라는 거죠. 그러니까 어, A가 오의 배수임을 증명했네요. 자, 일 번은 이렇게 됐습니다. 자, 두 번째. 요거는 과연 A를 B로 나눈 나머지임을 증명하시오 이렇게 돼 있죠. 음, 자, 그럼 이렇게 써볼게요. 자, A는 B 곱하기 Q 플러스 R이라 두겠습니다. 어, 뭐 Q는 뭐 제가 뭐 정수라도 그만 뭐 상관없고, 사실 정수는 크게, 이 Q는 크게 의미는 없고요. 이 R이 영보다 크고 B보다 작기만 하면 되죠. 자, 그러면 이걸 어떻게 증명하냐? 여기 있는 조건을 그냥 그대로 쓸 겁니다, 저는. 자, 예를 들어서 얘가 이렇게 됐다고 했을 때 지금 A가 이 녀석이잖아요. 이 녀석을 그냥 그대로 대입해 볼게요. 뭐 크게 어려운 건 없습니다, 여러분들. 이렇게 될 거고, 잘 보시면 지금 이 녀석 있잖아요. 얘를 조금만 좀 정리해 볼게요. 얘만 따로. 얘는 Q 플러스 B분의 R이 됩니다. 자, B분의 R은요, 결국 얘는 뭘로 가냐? 이 가우스에서 R이 지금 뭐 어때요? B보다 작죠? 그럼 얘는 항상 가우스 기호에서 얘는 영으로 가요. 그래서 결국 얘는 Q로 간다는 겁니다. 아, 그럼 얘는 결국 이 녀석과 이 녀석 경우도 뭐가 되냐? 비큐 플러스 R 빼기 비큐가 되겠죠. 어? 소거되네요. 오, 결국 얘는 R로 나오네요. 즉 A를 B로 난 나머지 R인 게 확 증명이 됐죠. 이해되셨나요? 네. 좋습니다.